뭐 소아마비나 장애인협회, 장애인 뭐 종합복지관 뭐 이런 거는 좀 여러 군데가 있습니다. 근데 특히 주민들이 이런 장애인에 관해서 무엇을 설립을 하려고 그러면 주민들이 반대하다 보니까 이렇게 산속으로 왔답니다. 근데 지금 생각하면 이 산속이 경치도 좋고 공기도 좋고, 다만 이제 왕래하기가 교통이 조금 불편할 따름이지 아주 너무 좋은 곳에 있습니다. 장소는. 이런 좋은 장소가 그렇게 흔치 않을 정도로 <clears throat> 보면은 꽃이 피어서 좋고, 가을에는 낙엽이 지어서 좋고, 단풍이 들어서 좋고, 여름에는 늘 푸른 산을 볼 수 있어서 좋고요. 그러니까 공기가 좋겠죠? 이제 정립회관 입구에 거의 다 왔어요. 목소리가 어제보다는 오늘이 좀 나은 것 같아요. 제 목소리가 조금씩 회복되고 있습니다. 일주일이 다 됐는데도 목소리는 쉰 목소리예요. 죄송합니다. 이렇게 벚나무가 엄청 커요. 아름들이. <coughs> 이제 주로 장애인분들은 장애인 콜택시를 타고 오거나 부모님들이 이제 여기까지 교통 편의 제공을 해주시는 거죠. 이제 그러면서 장애인들도 자립을 하게 됩니다. 부모님으로부터 자립이요. 그러면 부모님도 자녀로부터 자립이 되는 거고 독립이 되는 거고 조금 이제 가벼워질 수 있는 그런 단계가 오는 거죠.
<clears throat> 저기 버스는 이제 광나루역에서 올라오는 그런 버스입니다. 아마 우리 학생들도 저 버스를 많이 타고 올 거예요. <laughs> 아무래도 버스를 타고 오면 이제 체력적으로나 뭐 이런 거는 힘이 덜 들겠죠. 산꼭대기라 걸어 다니기는 힘들지만 건강상으로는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지하철역에서 한 십오 분? 십오 분에서 이십 분입니다. 거의 정문에 다 와가고 있어요. 우리 교육생이 이번에는 오십칠 명인데 다들 잘하고 있습니다. 저 앞에는 수영장 건물이 있고요. 수영장 건물이 제일 먼저 보이네요. 숨이 찹니다. 조금 힘들어요. 좌측에 이 체육관 건물에서 저희가 공부를 합니다.
이게 망령 이장에 앉아서 되겠는데 우리가 공부를 많이 해가지고 거의 한 달에 뭐 이천 원인가 삼천 원인가 받고 그래요.
정립회관 정문에 왔어요. 저희가 이, 이 공부를 했어요. 오늘이 마지막입니다. 교실이에요. 여기가 교실. 우리, 우리가 공부하는 교실이에요. 제 이름도 있어요. 네. 오늘은 여기서 마칠게요. 다음에 또 봐요.